와, 그거 빼고 먹는다고요?
응.
어, 뭐 하는 거예요, 그게? 아이, 이거 실수하는 거예요, 선생님.
아니, 아니.
아, 아, 아. 또, 아니, 맛있다고 하지 마요. 뻥치지 마요. 아, 또 맨날 속아, 내가. 얘 맨날 맛있다고 먹어봐. 맨날, 맨날 맹국물이야. 그거 물을 마셔요, 그냥. <laughs> 진짜 나 싱거운데, 지금.
에?
예?
안 돼요.
뭐가 안 되는 거예요, 싱거운데. 더 먹어야 돼.
응. 또 물이라고 뭐라고 해야 되나.
어. 아니, 이거 그냥 그냥 물을 끓여 먹어요, 물을.
오, 색깔은 좀 괜찮은데? 오, 오, 맛있어.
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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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맛있다고 아니야.
아, 진짜 맛있어요. 아, 아, 아이, 진짜.
아이, 안 속아요. 아이, 또 시작이야. 아, 냄새도 이상해. 아이씨.
아, 진짜 맛있지 않아요? 아, 꽤 땡겨. 와.
진짜 입맛이 안 맞아. 진짜 사람 입맛이 진짜 극상이야, 극상. 상극, 상극.